안녕하세요. 달콤하게 성장하는 달성입니다. 저는 지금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을 100일간 하면 어떻게 될까 자기계발 실험중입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시작부터 하자입니다. 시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람들은 어떤 일을 시작하고자 할 때 준비를 먼저 생각을 하잖아요. 더 잘 해야겠다는 생각을 먼저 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준비보다 시작이 더 먼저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시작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시작 후에 그거를 보완해 나가고 그걸 또 지속해 나가는 것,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실행, 실패, 보완, 다시 실행, 실패, 보완, 이거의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유튜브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바로 시작을 했거든요. 제 첫 쇼츠에 보면 제가 그때 책을 쓴다고 혼자 강원도에 여행을 갔을 때였어요. 그때 어떻게 했냐면, 유튜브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제 숙소를 15초 찍고 그 찍은 15초 영상을 올렸어요. 15초 찍은 영상에 글 몇 개 써서 그냥 올렸거든요. 나 유튜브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고, 제가 집에서 옷을 팔았다 그랬잖아요. 그때도 나 집에서 옷을 팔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명함부터 봤거든요. 그날 밤에 명함 주문부터 하고 다음 날인가 바로 동대문 시장 가서 행거랑 이것저것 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일단 먼저 시작을 하고 그리고 나서 하면서 배우는, 하면서 모르는 거는 배우고 다시 실행하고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사실 지금도 유튜브도 제가 지금 한 140, 130개 넘게 올렸거든요. 그렇게 처음 시작은 그렇게 방을 15초 찍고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 제가 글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제가 <laughs> 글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블로그에 쓴 글들을 다시 약간 수정 보완해서 원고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원고를 가지고 유튜브 촬영을 읽고 그 대본을 읽은 거죠. 읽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편집해서 올렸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 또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저렇게 자꾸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애써서 올려봤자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고, 그리고 그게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지금 다른 방법을 시도 중인 겁니다. 지금 이렇게 <laughs> 얼굴을 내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잘 못하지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더 좋은 방법을 계속 생각을 하면 돼요. 저는 옷 장사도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성장을 했어요. 저는 이 방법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완벽한 건 없어요. 준비를 완벽하게 하려는 생각보다 시작을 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보완해 나가는 편이 훨씬 더 빨라요. 근데 대부분은 잘하려고 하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시작조차를 못하거든요. 일단 시작부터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저도 지금 유튜브를 잘하기 위해 고군분투 중입니다. <laughs> 더 열심히 더 잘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